년 1월 14일 카페24 폭락 9.85, 9.72 쌍봉입니다. 쌍봉 찍고 하락입니다. M자 패턴이죠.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지만 고점, 더 이상의 이 고점을 넘어가지는 못합니다. 거의 이게 M자 패턴 나오는 거는 거의 그래요. 여기도 일종의 M자 패턴이죠. 이것도 일종의 헤드앤숄더라고 봐야 되나? <laughs> 보통 머리가 위에 있는데 가운데 있는 헤드앤숄더도 있어요. 헤드앤숄더라기보다도 쌍봉으로 봐야죠. 쌍봉. 쌍봉 찍고 하락 파동 다시 또 급등 추세 타다가 쌍봉 찍고 내려갑니다. 제가 보기엔 여기 61선 터치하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120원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도 근데 요 고점까지는 못 가고 약한 반등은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빨리 매도하시는 게 나아요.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하면 안 되고요. 매도, 매도. 손절 아니면 익절 빨리 매도하시기 바랍니다. 카페24 왜 떨어지느냐 이유는 몰라요. 항상 그거 알아내려고 하면 이미 늦어요. 이상입니다.